얘는 어깨에 비해 비해서 못 들어, 그치?
힘 안 주고 있어. 어때? 좋아 보이지? 일부러 좀 흐리게.
보조할래?
보조 마라. 아.
안녕하세요, Sung Cheol Bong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의 오분할 루틴을 구체적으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평소 형들이랑 운동하는 모습을 부위별로 찍어서 업로드할 생각입니다. 먼저 bent over lateral raise로 후면을 건드려줍니다. 가장 먼저 하는 이유는 제일 귀찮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에 하면 귀찮아서 잘 안하게 되더라고요. 지금 배가 나와 보이는 건 많이 먹어서입니다. 영 도로 스무 개, 사십오 도로 열두 개, 구십 도로 열두 개 가능한 무게로 진행하고 이렇게 총 한 세트로 취급합니다. 팔이 내려갈 때도 최대한 신장성 수축감을 느끼면서 동일한 속도로 내려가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마지막 각도에서는 그립 각도를 손날로 바꿔서 최대한 후면을 툭툭 치는 느낌으로 올려줍니다. 어떤 운동을 할 때에도 마찬가지겠지만 혼자보다는 두 명 이상 하는 게 좋더라고요. 살짝만 보조해줘도 평소보다 다섯 개 이상이 가능해요. 파트너가 없다면 메일 보내주세요. 이렇게 후면을 하면 옆에서나 뒤에서 봤을 때 입체감이 올라가게 됩니다. 여기 뽕긋 올라온 거 보이시나요? 그래서 귀찮아도 필수로 해주고 있습니다.
얘는 어깨에 비해서 비해서 못 들어, 그치? 어깨 이만한데 저거 들.
보디빌딩은 무게 든다고 잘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너 몸이 이런 거야. 이거 한번 찍어줘봐.
다음은 덤벨 프레스입니다. 여기서 중량을 최대한 들어주려고 합니다. 덤벨 플레이트랑 어깨가 수직으로 천천히 내려오는 걸 느끼면서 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무거우면 허벅지로 튕겨서 덤벨을 들어주면 됩니다. 불과 얼마 전엔 잘 안돼서 형들이 황제 헬스로 올려줬는데 요즘은 익숙해져서 그런지 혼자서도 잘 됩니다. 사실 덤프가 저에게는 가장 고통의 시간입니다. 숨을 쉬어야 하는데 가끔 망각하고 하거든요.
보조할래?
보조 마라. 아. 와.
덤프 사십 킬로그램을 해버리네요. 이 형 진짜 미쳤습니다. 다음은 Smith machine press입니다. 저는 프레스 다음 한 번 더 프레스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덤벨 프레스로 중량을 털었기 때문에 비교적 안정적인 스미스 머신을 활용해 한 번 더 자극을 줍니다. 스미스 머신은 중량이 높아져도 보조만 잘해주면 오히려 프리 웨이트보다 안정적으로 자극을 먹일 수 있어 세컨 운동으로 자주 하는 편입니다.
씨발 이거 못 들. 아니 들 수 있지.
생각보다 안 무거워.
근데 많이 도와주는데 많이 안 도와주 안 도와주는 걸로.
아니 표정, 아 표정은 무표정? 오케이.
표정.
힘 안 주고 있어 나. 힘 안 주고 있어.
형 어깨 좋아 보이는데요?
야 이렇게 찍으니까 좋다. 이렇게 가만히 있어. 어때? 좋아 보이지? 일부러 좀 흐리게.
다음은 드랍 세트 개념으로 machine shoulder press로 한 번 더 짜줍니다. 이쯤 되면 프레스로 어깨가 많이 털려서 자세가 부들부들 되기 시작합니다. 제가 턱걸이 비대칭은 많이 좋아졌는데 평소 왼쪽 어깨 자체가 좀 더 올라가 있습니다. 교정 방법 아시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side lateral raise입니다. Raise는 고중량 하지 않고 열두 개 정도 가능한 무게로 해도 충분합니다. 덤벨을 양옆으로 던진다는 느낌으로 올려주고 내릴 때는 천천히 내려주며 자극을 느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케이블로 한 번 더 레이즈로 짜줍니다. 이때는 팔의 각도가 너무 올라가지 않게 어깨가 들리지 않는 선에서 최대한 어깨만을 이용해서 올려줍니다. 저는 힘이 많이 빠져서 자세가 좀 뭉개졌는데 최대한 어깨 들쑥이는 거 통제하면서 올려주시면 어깨 definition 만들기 좋아요.
근데 안 걷는 게 나은 것 같아 나는.
살짝 좀만 내려줘.
내려줘요?
어, 됐다. 야, 팔 한번 걷어줘.
오. 운동 시간은 셋이서 총 팔십 분 걸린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어깨 루틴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